듣기 2. 다음은 반려동물에 대한 뉴스입니다. 잘 듣고 질문에 답해보세요. 서울 시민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는 전체 가구의 20.4%로 이 중 85%는 반려견을 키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반려동물을 키우는 이유는 동물을 좋아해서 56.4%, 함께 사는 가족이 원해서 31%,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17.7%, 아이들의 사회성을 키우기 위해서 17.2% 순이었습니다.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는 시민들에게 앞으로 반려동물을 키울 생각이 있는지 질문한 결과 49%가 그렇다고 응답해 앞으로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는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